야, 모순이란 말을 한번 설명했지? 창과 방패. 그 고사성어에서 나온 거라 그랬지? 말 안 되는 두 가지가 동시에 성립하는 거. 근데 원행에는 이 단어 어떻게 외웠냐?
어, 그건 뭘.
Dict의 어원 아는 사람. 원래 contradict란 단어가 있어. Dicte 뜻 아는 사람. 아, dict는 어원이야, 어원. 힌트 준다. Dictionary. 말. 어, 이해했어? 어. 기억났어? Dict는 말의 어원을 가진다? 몰라? 하, 씨박 새끼들. 뭐 또 단어 강의를 뭐 들어야 알지. 이 dict는 상관이 없는 거고. 나중에 dictator를 독재자라고 해서 공부를 할 거야. 어? 독재자에 왜 dict가 들어있을까? 생각해봐. 독재자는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 법으로 다스려? 법으로 다스린다. 법치주의. 야, 저 새끼 죽여. 윤짜장이, 아, 씹새끼 너 마음에 안 든다. 죽여. 이거 돼, 안 돼? 법으로 돼 있어. 죽이려고 그런다면은 국가에서 공적으로 살인시키려고 그런다면 거기에 맞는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판사가 너 죽어라고 하는 것도 세 번 3심까지 거쳐야지. 물론 이제 1심에서 인정, 저를 죽이세요. 그럼 물론 이제 바로 죽일 수도 있지만, 끝까지 뻐기면 3심까지 무조건 가는 거지. 근데 말로 죽일 수 있어. 독재자의 dict가 들어있는 이유는 그거야. 법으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뭘로 다스린다? 말로 다스린다. Contradict. 모순되다. Contra라는 단어가 control, contra 이게 충돌된다는 뜻이야. 말과 말이 충돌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창과 방패, 이 창으로 모든 걸 다 뚫는다. 이 방패로는 모든 걸 다 막는다. 말 두 개가 어떻게 되는가? Contra, 부딪힌다 해서 contradict. 모순되다. 나중에 공부하게 될 거야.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야 되는데. 이건 우리나라에 없는 제도야. 나랑 수업 들은 사람들은 기억 다른 사람 있을 거야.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 영국이 이렇게 돼 있어.
판사는 유죄 무죄를 못 때려. 형사재판에서. 아, 민사재판에서는 다 듣고서는 민사, 그러니까 돈에 관련되는 건, 네 말이 맞네. 야, 너 얘한테 돈 줘. 그건 판사가 하는데 형사재판, 이 새끼 유죄다 무죄다는 절대 판사가 못 때리게 돼 있어. 미국은. 우리나라는 판사가 때리고. 그래서 너네 영화 보다 보게 되면은 그 방청객 같은 사람들 한 이렇게 쭉 모아두고서는 변호사랑 검사랑 내 말 좀 들어보세요. 배심원단 여러분. 그래서 개 숄라숄라숄라 하고 있지. 미국은 그 배심원이라고 하는 추첨제도로 뽑혀. 그러니까 갑자기 집에 뾰로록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지금은 미국에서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마트폰 없던 시절에는 우편으로 날라가. 너 배심원으로 뽑혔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게 되면은 주민번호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20명 딱 뽑아버려. 그렇게 되면은 그 사건 케이스에 당신이 배심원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가지고 이제 직장으로 가져가는 거야. 직장 있는 사람이면은 야, 나 배심원 뽑혔다? 회사 안 나온다. 근데 만약에 거기에 대해서 업주가 뭐 임금을 깎는다, 뭐 그런다 그러면 그 회사가 망할 정도의 벌금을 나라에서 때려버려. 언터처블이야. 그러니까 이거 배심원 뽑히면 개꿀이야, 개꿀. 그리고 거기 나가면 돈도 줘. 아이고, 오셨어요? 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juror들이 모여있는 집단을 배심원단이라고 해. 그래서 배심원단에서 유죄, 무죄를 걔네가 내려. 그러면은 만약에 배심원단에서 다 듣고 보니까 우리 배심원단은 얘가 not guilty, not guilty가 무죄란 뜻이야. 그러면 넌 바로 풀려나는 거야. 판사가 끼고 자시고 할 게 없어. 근데 guilty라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몇 년 때릴 거냐는 이제 그때 판사한테 넘어가는 거야. 미국은 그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판사 네 꼴리는 대로 하지 마라. 유무죄 판단만은 이 얘기를 들어보고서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배심원 평결이라고 하는 게 내가 방금 말한 guilty, not guilty라고 말해주는 것을 배심원의 평결이라고 해. 이걸 알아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설명한 거야. 나중에 요 말은 재미로 한 게 아니라 기억을 해둬야 되는 거야. 니들 독해에서 나오는 jury, juror가 나왔을 경우에는 미국 재판제도를 이해를 해야만 그 독해를 풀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 dict에도 말이 들어있네? 그럼 VER은 어디 들어있느냐? 서울대 마크에 붙어 있다. Veri lux tas mea 이렇게 되어 있지. 그 veri가 진리는 나의 빛, 진리라는, 그러니까 VER은 진리라는 라틴어 어원이야. 그래서 진실을 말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듣고서는 아, 진실되게 이 새끼는 무죄다라고 해가지고 재미로 말해주는 거야. Verdict.
Predict. PRE는 어떤 어원? 미리. 미리 말하는 거야. 예측하다. 그럼 뜻은 이렇게 되네. Bring together는 합치는 건데 모순되는 성질을 합치다. 모순되는 성질을 합치다. 그럼 저런 얘기인가? 창의적인 팀. 창의적인 팀을 만들기 여기 위해서는 완전히 모순되는 두 개의 놈들을 합쳐놔야지 어떤 창의적인 뭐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라는 곳에서 나는 이것만 보고 답을 고를까 생각 중이야. <laughs> 틀릴 수도 있어. 장기, 어이씨. 야, 이거는 둘 다 모순되는 거 합쳤는데? Short-term, long-term goal. 장기, 단기 목표 합치기. 너네 독해에서 challenging 거는 어떤 뜻으로 쓰인다고? 도전 아니라 그랬지? 역경이지. 그러면 어려운 임무랑 쉬운 임무 짬뽕. Temporary, permanent solution. Temporary는 이거 둘 다 반대말이야. Short-term, long-term 반대말, challenging, easy 반대말, temporary, permanent 반대말. 근데 permanent는 외우는 법부터 가르쳤어. Permanent 줄인 게 뭐라고? 펌.
아,
매직 펌 할 때 펌, 씨박 새끼들아. Permanent 뭐였어 뜻이?
정, 아니,
오, 비슷하다. 영속적인, 지속적인. 머리를 한번 볶아주면은 지속적으로, 영속적으로 계속하여 permanent, 영속적인, 지속적인. Temporary는 일시적인, 단기적인. 일시적 해결책과 영구적 해결책. 측면, expert랑 rookie. Expert 전문가랑 rookie는 rookie지 뭐, 신참 애들. 결과랑 과정을 반대로 본 거지. 그거를 둘 다, 아, 물론 simultaneously가 어려워서. 동시에 이런 뜻인데, 어차피 둘 다 고려하는 건데, 그런, 어? Newcomer? Beginner?
답 4번?
네.
이렇게 풀어도 되지 뭐. 그건 이제 문제를 푸는 초얍삽 방법이고. 근데 이렇게 풀 수 있는 거는 이 단어를 알 경우에나 가능한 경우야. 그러니까 단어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 보고 그냥 보기 보니까 둘 다 반대되는 두 가지 것을 섞어놨네. 그러면은 이 중에 뭐가 될까라고 해가지고 보기 있는 단어를 아는 거니까 newcomer, 새로운 신참내기니까는 아까 expert랑 rookie밖에는 답이 안 돼서 답 4번 찍은 거고 뭐 3번이 4번이 찍은 거고 이거를 모르면은 끝까지 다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contradict, 내가 이 단어를 가리킨 이유는 앞으로 단어가 길어지면 그건 생짜로 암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조각 내 가지고선 어원을 알아야 이 단어를 끝까지 가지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dict라는 단어는 dictionary를 항상 기억해. Dictionary. 사람들이 하는 말을 모아둔 게 사전이잖아. 그러니까 dictionary. 그러니까 dict는 말이다. Contra, contro 이거는 다 반대되는 것이다. 이 contra, contro, counter 같은 거야. 야, 카운터 펀치가 뭐야? 들어오는데 역으로 때리는 거잖아. 카운터, 반대로 쳐버리는 거잖아. 카운터, 카운터에서 나온 게 contra야. 그러니까 contradict야, contradict. 두 개의 말이 카운터 때리고 있는 거야, 서로. 야, 패러독스가 뭐야? 이건 국어에서 나오잖아, 패러독스. 야, 국어야, 이거 국어에 나오지 않아? 패러독스 역설? 역설은 약간 모순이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 느낌은 달라. 역설, 역설적 상황? 역설이라는 거, 야, 원행이 역설이란 단어 들어봤어? 역설적 상황 하나만 들어봐.
어,
쉬운 말로 하게 되면 있을 수 없는 상황인데 벌어지는 거를 역설적이라고 하는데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가났다.
역설? 그냥 비유를 들자 그런다면 이런 상황? 이 새끼 어디지? 내 아버님의 원수 10년 만에 너를 만났구나. 너를 죽이기 위해서 존나리 기다려왔다 그랬더니 너는 내 어머니의 원수. 일단 서로 원수 관계야. 씨발 새끼 잘 만났다. 오늘이야말로 결판을 내야겠다 그러는데 갑자기 에일리언 쳐들어왔어. 지구를 구해야 돼. 너랑 나랑 어떻게 해야 돼? 힘을 합쳐야 되지. 이게 바로 역설이야.
아, 어차피 이 새끼는 alien은 우리 둘 다 죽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난 이 새끼를 죽여야 되고 너도 나를 죽여야 되는데 어, 씨발 외계인이 와가지고 가만히 있다 보면 니랑 나랑 둘 다 죽게 생겨가지고 자, 저 뭐야, 저오빠 곽티 크로스 해가지고 둘이서 힘을 합쳐가지고 파워레인저에서 졸라 싸우는 상황이 되는 것이지. 이것을 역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는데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그러니까 역설이라는 것은 우리말로 번역, 그러니까 조금 이걸 번역하기는, 그러니까 번역해봤자 이해가 안 되니까는 지금 방금 말한 상황을 역설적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 두 부모님의 원수가 싸우려고 하는 직전에 alien이 나타나가지고선 둘이서 열라 힘을 합쳐가지고 아마 싸우면서 그러니까 잘했어! 막 이러면서 서로 역시 네가 최고야! 막 그러는 상황. 도저히 그럴 수 없는데 그래야만 되는 상황. 그거를 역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모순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답니다. 창의적인 팀은 보여줍니다. 역설적 특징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두 가지가, 그러니까 아까 얘랑 얘랑 힘을 합쳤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나랑 저 오빠랑 힘을 합쳤다는 얘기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조합이 생겨버린 거야. 그리고 눈에 for example은 주로 어떤 경우에 나온다고 했는지 이건 이제 고3 수업 때 주로 하는 얘기긴 해. 어떤 그렇지, 저 말해봐.
설명할.
당연히 그런데 이제 고급 독해에서는 이렇게 보는 거야. For example이 들어있는 문장은 그 앞 문장이 어렵다는 뜻이야. 야, 친구들한테 설명할 때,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이라고 니들이 설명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앞에서 한 이야기를 상대방이 이해를 못할 때 나오는 표현이야. 그래서 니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쪽이 해석이 안 돼서 낑낑거리고 있었는데 for example이 있잖아. 그러면은 속으로 예측하는 거야. 나 말고도 다른 새끼들 여기 해석 못하고 있을 확률이 높다. 왜? 어려우니까 for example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고수들의 생각 방법이다. 아, it은 내용상 creative 팀 같아? 이 창의적 팀은 보여주지. Tendency? Tend to에서 나왔어. Tend to의 뜻은 뭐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Tend의 명사형이 tendency, cy로 끝나. Y가 i로 바뀌면서 es가 붙었어. 결국 경향이야.
생각과 액션의 경향을 보여준대. 근데 어떤 경향? 우리가 추정하는 경향. To be. Mutually는 너무 어려워. 그래서 뺄 거야. Mutual 아는 사람 모를걸? 우리 단어장에 있긴 있는데 거의 60번대 뒤에 있어. 여기서는 조금 필요하긴 한데. 이 창의적 팀이 생각과 액션의 경향을 보여주는데 어떤 액션들이냐? 우리가 exclusive하고 contradictory 하다라고 추정하는 행동 혹은 생각의 경향을 보여준대. 쉬운 말로 이 창의적 팀은 똑같은 얘기 또 한 거라고. 오케이? 아, 이 수업을 내가 해줬나? 원행이 그 원래 있던 반에서 해주지 않았었냐? 독해는 저기 몇 가지 패턴으로 돼 있다? 그래, 그래, 저기 흐름이? 너네 반에서 했던 것 같은데? 어, 너도 저기 들었던 기억나?
여기에서 한번 했었어요.
했었지? 어떤 패턴이 있었지?
그 좋은 얘기하다 갑자기 그러나 나오면서 막
그치, 이제 이야기 던지고,
반대 상황.
반대로 꺾어버리기. 그러니까는 이게 옛날에 필기했던 거 있을 텐데, 독해는 크게 세 가지 패턴으로 돼 있다.
예, 저번에 말씀하셨던 건 기억이 나는데 제가 필기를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야, 저거를 뭘 적어놔. 물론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면 적어놓는 것도 좋지만은,
안 적어놓은 것 같아요.
기억나는 사람. 첫 번째 패턴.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그러나 라고 해서 이제 그 얘기는 좀 틀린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틀린 이야기 쭉 하는 패턴. 이게 그런 패턴 있고. 또 어떤 패턴 있어? <clears throat> 주제나 주장 던진 다음에
근거들.
근거 1, 2, 3.
얘들아, 마약하는 건 정말 좋지 않아. 첫째, 이렇게 돼. 둘째, 이렇게 돼. 셋째, 그렇게 돼. 그러니까 마약하지 마 라고 해서 끝나는 주장 남기고, 그러니까 주장 던지고 근거 대기. 그 다음에 또 같은 얘기 반복하기. 똑같은 얘기 돌려가면서 또 하기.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얘들아, 내가 말이야 요새 파이썬을 공부한단 말이야. 어? 그리고 내가 요새 운동도 이렇게 하고 있어. 자, 둘 다 꾸준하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다른 얘들을 쭉 들어가면서 똑같은 얘기 계속하기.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이 얘기는 계속 같은 얘기, 계속 같은 얘기 던지는 거야. 창의적 팀, 역설적 성격 보여주지. Exclusive 모르면 contradictory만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나마 exclude라는 단어는 알지 않냐?
그러네요.
Exclude. 배제하다. 근데 exclusive 그러면은 조금 말을 바꿔야 돼. 배타적인. 배타적인이라는 얘기가 뭐야? 하나를 인정하게 되면 하나를 버리는 거. 오케이? 배타적인이라는 얘기가 야, 흑인, 야, 백형들의 세상이야. 니들은 꺼져. 그럼 뭐야? 배타적이란 말이 뭐야? 하나만 인정하고 다른 색깔을 인정 안 하겠다는 뜻이잖아. 그러면은 배타적이라는 얘기가 근데 assume이 좀 어렵나? 배타적이고 혹은 contradictory, 상호 모순적이라고 추정되는 생각과 액션의 경향을 보여준다. 국어적으로 잘 생각해. 창의적인 팀은 어떤 성격을 보여주냐 하게 되면 딱 보기에 야, 이거 완전히 서로 모순되는 두 가지 성격을 다 보여주네, 한 팀이. 그러니까 굉장히 배타적이면서도 또 외부의 의견은 잘 수용하고 굉장히 고지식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창의적이고 막 그런 식으로. 이 사람이 주장하는 크리에이티브 팀의 특징이 뭐냐 하게 되면은 배타적이거나 모순적인 것처럼 보이는 행동과 액션을 다 보여준대.
그러니까 팀을 봤을 때 그 팀이 저런 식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그 어떤 뭐 축구가 됐건 야구가 됐건 요 비유를 들자 그런다면은 선수 하나하나는 성격이 다 제각각이야. 지 멋대로 노는 개새끼들이야. 근데 이 새끼들이 팀플레이만 하게 되면 한 놈처럼 움직인다 라고 했을 때 지금 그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그 팀은 사고방식이랑 그다음에 행동 방식의 경향을 보여주는데 서로 모순되는, 야, 저렇게 배타적인 놈이 혹은 저렇게 개인주의적인 놈이 팀만 하게 되면은 자기 욕심을 세우지 않고 어시스트를 졸라리 그러니까 굉장히 이기적인 성격을 보이는 놈인데 팀 플레이만 하게 되면은 어시스트만 죽어라고 하는 놈이 있다든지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인데, 근데 이 말을 이해 못했다고 하게 되면 for example을 보면 돼. 예를 들어 이때 each가 뭘 가리켜? 아무나 빨리 말해. 어, 정확했어. 그리고 to부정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를 해석할 거야. 그 팀의 best work를 하기 위해서 한 팀은 필요로 할 거야. Deep knowledge, 깊은 지식. 뭘 필요로 하냐고? 이해를 필요로 한대. 그 주제에 대한 깊은 지식. 근데 relevant to를 알아야 해석할 것 같은데? Relevant가 어렵네. 이게 고1 거야?
고2, 고2 9월.
고2 거요. 네.
이 문제가 왜 고1 건데 고2 게 그거 아마 고3 게 나올 수도 있어.
여기도 고2 거 나오고.
고3 게 나올 수도 있다고.
네.
있어?
아,
아니,
아, 여기에는 없어요.
이 문제에서만 고1, 고2 거만 있어? 이 문제 유형이 나온 지가 3년밖에 안 됐어. 그래서 시중에 <laughs> 문제가 없어. 그래서 이제 고1, 이거 고3 거 보게 되면은 고2 것도 같이 있어. 자, 요 문장만 보고 오늘 수업을 끝낼 건데, 이 문장이 가만히 보게 되면은 덕지덕지 뭐가 붙어 있어. 그래서 길어 보이는 거야. 즉, 최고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 없고, 그 팀은 주제에 대한, 자기네들의 연구 주제에 대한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인데 다른 단어가 붙어 있는 거야. 주제는 주제인데 문제랑 관련된 주제. 근데 또 주동 튀어나왔거든. 또 문제는 문제인데 어떤 문제냐? 이 팀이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문제랑 관련된 주제의 깊은 지식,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키워드만 하게 되면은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로 끝나는 건데 그 뒤에 덕지덕지 말이 붙어 있는 거야. 그리고 요거 이제 mastery란 단어는 앞으로 고3 되게 되면 자주 나올 텐데 그냥 마스터하기로 외우면 돼. 마스터하는 거. 아, 내가 드디어 이런 코딩 언어에 대해서 완전히 마스터했어. 했을 때 마스터하기야. 관련된 프로세스, 절차, 마스터하기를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deep knowledge가 A고 mastery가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최고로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팀은 깊은 지식도 필요하고 관련된 절차를 마스터하기도 필요로 한다. 한 문장 더 보게 되면 답이 나와. But 그렇지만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 팀은 perspective 알아야 된다 그랬지? 관점, fresh한 관점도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즉 깊은 지식 그리고 완전히 마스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동시에 새로운 시각, 새로운 관점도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짬뽕돼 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거기에 가는 얘기가 나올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